또 뭐 사실 뭐 route finding이 필요했나 싶다.
라스트 크롱 one session을 끝내고 첫 회색을 풀고 신이 난 저는 삼십일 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부어라 마셔라 하다가 새해 첫 클라이밍을 하기 위해 성심당의 나라 대전으로 놀러왔습니다. 하지만 저한테는 성심당보다 대전에 있는 클라이밍 센터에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대전 정부청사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도착한 곳은 바로 제 지인들이 대전에 갔다만 오면 그렇게 극찬을 했던 암장, 바로 어웨이크 클라이밍입니다. 도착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이 주황 컬러였습니다. 주황이 맞나요? 제가 색약이라. 여튼 확실히 자신만의 색이 있다는 느낌이 색약인 저한테도 벽을 붙지 않고도 인테리어만으로 딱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곧바로 난이도를 확인해주며 일단 남색 난이도부터 붙어보기 시작했습니다.
네, 어웨이크 오늘 첫 방문인데 어, 남색 먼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어렵다는 소문이 많았던 어웨이크, 과연 회색을 푼 저에게도 어려울까요?
뭐요?
오케이. 남색부터. Route finding 안 한 거 치고는 어려운데? Route finding 안 했긴 했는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구나.
처음 도전한 남색은 생각보다 매콤했고 더클 난이도로 따지면
Route finding을 하면서 해야겠다. 여기 남색이 한 더클 쉬운 빨강에서 파랑, 파랑에서 쉬운 빨강? 그 정도. 몸 다 푸는데? 근데 파랑이 쉬운 빨강 정도 되는 거니까 보라는 쉬운 빨강에서 보라? 쉬운 빨강에서 보라 정도 되겠지? 쉬운 보라까지 되겠지? 또 뭐 사실 뭐 route finding 필요했나 싶다.
그렇게 route finding도 안 한 채 첫 보라 도전했습니다.
여러분, 저는 이제 회색을 어 이제 입문했기 때문에 이런 보라? 아, 바로 한 방은 아니죠.
손가락. 아, route finding은 항상 해야 됩니다.
그리고 다음 도전에 정말 집중해서 다시 붙어봤어요. 근데 이 문제 이제 보니 그냥 어렵네요.
어, 괴물어.
오케이. 뭐야 이건?
와, 어려운데? 아, 힘들어. 위에서 어렵네.
그렇게 어웨이크에서 부산 지인 형님을 우연히 만나 이 문제를 형님이 한번 보여주셨는데 발을 잘 쓰는 게 포인트더라고요. 그리고 보여주셨으니 어, 붙어야죠. 어, 풀어야죠. 아, 근데 작은 발에 집중해서 몸을 일으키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하지만 계속 해보면 바로 감 잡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
삼 킬로미터 쳤습니다.
그 후 흐름을 타 다음 난이도 갈색 테이프를 붙어봤는데 아, 이 문제 스타트가 남자들의 천적 고관절 스타트더라고요. 뭐요? 정말 평소에 제가 스트레칭 할 때 아, 유연성 아주 상위권이거든요. 상당히 다리 쭉쭉 찢어지는 편인데 벽 위에서는 항상 한없이 작아지네요.
와, 발이 안 올라가는데?
아, 그래서 이번엔 정면을 보는 스타트로 다시 도전해봤어요. 그런데 제 손가락을 발로 찬 후 실패.
이 컨텐츠 뽑으려고 웃기려고.
점점 열받은 저는 꼭 이 문제를 성공하고 싶어졌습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오,
못 맞췄지롱!
되겠다. 삼십 초 가시죠.
드디어 무릎이라도 올리는데 성공했고 이제 넘어갈 거란 기대를 가졌는데 아, 갇혔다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안 되겠네. 어, 이 다리 어떻게 올렸지?
그렇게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고 드디어 스타트에 성공했어요. 그리고 조심조심 넘어가 저의 전매 특허 띠띠를 바로 한번 조져보는데 또 조져버리는 실패.
알겠다.
しかし希望が見えた. 하지만 희망이 보였다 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다음 try에 바로 잡아버리며 윗부분은 스무스하게 물 흐르듯 넘어갔죠.
Double kill.
확실히 올가니까. 제가 갈색을 하나 풀었지만 이 갈색을 풀었을 때가 바로 다치기 쉬울 때. 전 갈클이 아닌데 계속 갈색을 도전하게 되거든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낮은 문제를 풉니다. 근데 여기 낮은 문제도 재밌어. 그러니까 어쨌든 게이드.
그리고 갈색 이후 체력이 많이 안 드는 재밌어 보이는 남색을 붙어봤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오 년 넘게 클라이밍을 하면서 부상을 안 당한 이유가 여기서 보입니다. 보셨나요? 저는 절대 한 번에 낮은 난이도여도 절대 한 번에 과감하게 가지 않습니다. 살피고 사전 정보 모은 다음 가기 때문에 제가 오 년 넘게 클라이밍을 하면서도 아직까지 다치지 않은 것이 아닐까 합니다. 여러분, 쫄보가 덜 다친다. 기억하세요. 다시 한번. 쫄보가 덜 다친다.
갈색에서 파랑으로 내려왔다가 이제 보라까지 갔다가 이제 갈색으로 가면 다시 웜업이 되면서 컨디셔닝을 계속 좋게 할 수 있어요. 꿀팁입니다. 꿀팁. 보라 보여드림.
그렇게 다음 듀얼 보라도 붙어보는데, 아, 이건 좀 바로 도망.
바로 갈색으로 간다. 보라, 보라 오늘 영 별로 파이네. Dual hold. Dual hold 복수한다.
그리고 검정 듀얼 보라를 붙는 척하며 다른 남색 듀얼을 붙어봤는데, 아, 이 듀얼이 섞인 문제 자체가 그냥 어려운데요?
제발 그만해.
복수 완료. 듀얼 홀드는 다 어려운데?
그 이후 쉬운 보라 하나로 갈색 갈 준비 다시 한번 완료.
오케이.
그리고는 이제 본격적으로 갈색을 또 하나 건지러 파란 갈색 붙어봤는데 이 갈색을 잡고 나서 다른 갈색은 만져보지도 못했습니다. 이유는 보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음, crimp가 정말 많이 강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 문제를 붙으면 어, crimp가 완전 애기 때로 돌아간 것 같아. 체력이 쭉쭉 빠지는 거 있죠.
뭐야 이건?
와, 어렵다. 죽었는데?
그리고는 제일 어렵다는 보라 중에 하나인 검정 보라도 한번 붙어봤는데 첫 부분은 괜찮길래 에이 힘만 좀 드는 거네 라고 하고 올라가다 보니 또 만났습니다. Crimp. 코노야로.
이씨, 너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.
이날따라 crimp만 잡으면 유독 작아지는 crimp 담당 빵 셔틀 비버 인사드립니다. 그 이후 다시 갈색 kneebar를 이용해 kneebar를 사용해 붙어봤지만 실패.
허리가 안 끊기는데?
이후 컴피벽에 있는 남색 난이도 문제를 붙는데 아 지구력이 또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. 그치만 뭔가 아, 유난히 오늘따라 더 힘든 것 같았는데 역시나 삼 킬로그램가 쪄서 그런 것 같습니다.
빨리 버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
아, 지구력 든다. 이거 일 분 넘겠다.
아, 너무 못 풀었노. 오늘 끝났노.
아 그렇게 마지막으로 모든 체력을 쏟아 부을 문제는 바로 노랑 보라였는데 아, 이 처음에 이 뛰뛰가 정말 재밌어 보였어요. 삼 킬로그램 쪘지만 뛰뛰는 나름 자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붙었습니다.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았지만
해야겠는데? 한 번 남았다. 이번에 좀 과감해야 돼.
계속 하다 보면 된다는 교훈을 항상 클라이밍을 통해 얻고 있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 거란 걸 믿고 있었다고요. 근데 결국 이 부분에서 못할 거란 건 꿈에도 모르고 체력을 다 사용해 버리며 결국은 실패.
하얀색 갈색.
발 한 칸 내릴걸. 아, 안 돼. 힘 빠졌어. 이 남색부터 그냥, 그냥 문제 자체가 재밌네. 이 난이도 상관없이 재밌어. 난이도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저처럼 그렇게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. 좋을 게 없어, 좋을 게.
아, 제가 오늘 어웨이크에 와서 새해 첫 클라이밍을 하며 제일 크게 느낀 점은 첫 회색을 풀었을 때의 저는 이미 없는 사람이라는 거였습니다. 이 두 달 동안 열심히 해온 체중 관리를 단 일주일 만에 무로 돌려버린 성심당 빵봉지를 들고 있는 제 자신을 만났고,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이천이십오 년 새해 현재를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며 다짐을 했고, 이날 운동을 마무리하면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.
보라색. 안녕.
아, 진짜 어렵다. 이거 봐라. 산을 표현한 작품이야.
The way I put it all together, it's a masterpiece.
일부러.
Put up in everybody and you know they all feeling me. I got my haters sick, someone put them out their misery. Nikki, how you get on? I don't know, it's a mystery. New money looking old, hold on, is you kidding me?
원래대로 해놔야지.
I'm all up in their head and I ain't paying a rental fee. Saying one thing, but I could tell by your energy. Fake love in my face, but you a real life man. Man, tell 'em keep the money in my hand when I land. It ain't always been sweet, but I've been sticking to the plan.
힘 없다.
Could be my one tonight, but I ain't looking for romance. And I can tell by your glance that you've been looking for a change. Me and my girls four deep, rolling in luxury. Don't want no bums blowing up my phone. We living so different.
난 나약하구만.
Not worried about no haters.
다음 편.
Oh no, that's just too much for me. Besides, deep down inside, I know that they I'm rising like a phoenix, breaking through the sky. Success is my wings and I'm ready to fly. I won't settle for less and I will not compromise. If I want it, I'ma get it. You can see it in my eyes. You can't do it like.